뒤져. 아, 잠깐만. 굴러, 굴러. 와서! <laughs> 좋았어. <laughs> 봤네, 이 자식아. 아, 잠깐만. 에이, 이 새끼. 아! 한 오 초 연명했네.
덤벼라 이 그지 자식아. 삼테나? 가사로운 녀석. 삼테나? 같이 맞아 그냥. 같이 맞자. 뻥이야. 오, 이걸 잡는다고? 저런 그지 같은 자식. 안 온 사이에 또 많이 변했어 분위기가. 안 돼! 저런 그지 같은 <laughs> 분위기가 많이 변했구만. 아. 안 맞았어? 아! 저 씹새. 오씨.
바보 같은 놈.
Time over. Winner is Ryo. Round five. Ready, go!
오씨 깜짝이야. 아! 하. 일로와. 뒤졌다 오늘. 아이씨. 아이고. 오! 아 저런 씨. 개어이없네.
Round two. Ready, go!
아이고 씨. 고메나사.
K O. Perfect. Winner is Kinsu. Round three. Ready, go!
그지 같은 게 씨. 또 핵버전인가요? 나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핵버전.
Round four. Ready, go!
왜 도망가지? 뭐야? 왜 맞아? 야이씨.
K O. Perfect. Round five. Ready, go!
그지 같은 거 있어 씨. 고멘나사이. 어디 백점프로 가드를 하려고 그래 씨.
넌 슬라이딩 한 번만 걸려봐라, 씨. 와, 씨. 뭐야? 죽었죠? <laughs> 그 자식이 까불고 있어, 씨. 더 알아봐, 임마. 어? 더 알아오라고. 아직 멀었어. 끼케 아테나 하나 알면서 뭘 그 잘났다고, 씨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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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선생님? 죄송합니다. 미안하다. 개새끼. <laughs> 젠장. 방심했다. 그냥 대공 칠걸. 아! 아, 바로 해버리네. 양치, 양치, 아싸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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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아, 저, 앉아있었어. 그 자식이. 아, 잠깐만. 굴러, 굴러. 좋았어! <laughs> 좋았어. <laughs> 봤냐, 이 자식아. 아, 잠깐만. 에이, 이 새끼. 아! 한 오 초 연명했네. 한 오 초 연명했어, 오 초. 까불었어, 씨. 고멘나사이. 풍선실 이미 났어. 전북! 어디 그지게 생겨. <laughs> 그런 얕은 지식으로 감히 나에게 개기다니. 안 되지. 어리석은 자식. 봐봐. 잘가. <laughs> 응.
호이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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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? 잘가. 아싸. 후후. 안 되지. 응. 오, 뭐야? 선생님. 아이, 거지 같은 적. 야이씨. 오. 걸렸어. 아! 살았다. 깜짝이야. 개 시급했잖아. <laughs> 아이씨, 깜짝 놀래라. 아이, 다 된 말 재뿌릴 뻔했잖아. 어, 깜짝이야. 빵 먹기 아까 먹었었는데. 아! 아! 킹! <laughs> 안 돼, 안 돼. 야래, 야래. 너와 나의 격차는 이미 지구 한 바퀴다, 이 자식아. 호잇! 어? 아! 가만히 또 써야 되는데. 아, 잠깐만. 오! 뭐죠? 뭐죠? 뭐 하시는 거죠? <laughs> 안 되지. 이 하루, 아, 아, 선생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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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라, 해씨. 아씨! 보자! 끝났어, 임마. 우후! 안 되지.
삼캔슈? 져야 바꿀 수 있어. 지면 뭐. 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 오, 야야야. 오. 아. 아! 망했어. 아, 잠깐만. 아, 저 새끼야. 어머? 어머, 어머나, 어머나. 아, 뭔데? 아, 재수도 없지. <laughs> 이 자식 안 되겠구만. 앤디의 매운맛을 보여줘야겠어. 소류겐, 소류겐. 아, 큰 기회를. 아! 저런 그지 같은. 아, 졌네, 씨. 이런, 씨. 엔디 간다. 앤디 가자. 앤디의 기습 마네킹이라면 킹능성이 있지. 프레임 싸움. 아우, 씨, 깜짝이야. 아, 뭐하는 거야? 멍청한 자식. 가이 자식아. <laughs> 시작하는 순간 프레임 싸움이야. 호잇! 아씨. 오, 깜짝이야. 후후. 오, 뭐야? 아, 재수도 없지. 아싸. 안 맞네, 이제 이거? 패치했나봐. 아이, 패치했어. 이거 원래 맞았거든. 필드에서. 전략을 바꿔야 되겠다. 패치했네, 저거. 안 맞게. <laughs> 패치를 했어, 이걸 또, 씨. 아, 저런. 삐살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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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살라라. 어. 아, 잠깐만. 죽을라고 했어, 씨. 아이씨.
아! 아니, 기폭에도 맞았어요. 아예 뒤로 날아가는 게 다르네. 옛날에 기폭에도 맞았다고. 이런 나부랭이.
Round three. Ready, go!
아. 오, 뭐야! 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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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싸. 호이, 호이, 호이. 안 돼. 아씨. 튀자. 에이씨. 개 어이없네. 엔드로 다 조져놔야지. 내가 순간 좀 방심을 했다 그래. 넌 뒤졌어, 씨.
Round one. Ready, go!
고만나 사이. 안 되죠? 한번 점프 뛰어봐. 바로 마네킹이니까. 오씨. 어리석은 자식스. 초 열파담. 어? <laughs> 하지만 마네킹.
케이오.
뭐야? 아. 호, 호, 호. 무한 도전. 어디 그지 같은 게 까불고 있어, 씨. 아, 안 돼, 안 돼. 얘 이번에 사이코볼 쓴다. 봐봐라. 봐봐. 사이코볼 먼저 나왔나? 봐봐. 사이코볼! 아, 선생님! <laughs> 아, 가위바위보 제대로 졌네, 씨. 아. 고멘나사이. 아, 샵. 뭐야, 씨. 허이! 아, 뭐야. 이거 왜 만대? 아! 저, 씨. 아, 진짜 개극혐이네.
아, 잠만. 어! 아이, 진짜. 앞! 개 얌생. 쳐 죽일. 안 되겠구만. 그럴 수 있지. 고멘나사이. 과연 막을 수 있을까? 나 일 프레임을 막을 수 있을까? <laughs> 일 프레임 싸움이야. 이십 년 동안 들어왔다. 이십 년 동안 들어왔지. 오, 깜짝이야. 아야야야. 하이! 아, 개까비. 아야. 어허. 마네킹, 마네킹. 한 다음에, 오, 잠깐만. 넘어갈 줄 알았는데? 해봐, 또, 새끼야. 기 다 썼지? 우후! 우후! 전략을 바꿔서? <laughs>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되지. 어, 이십 년 동안, 어? 레디 파이트를 들어왔다고, 나는. 어. 마치 최민식이 십오 년 동안 군만두 먹은 것처럼 똑같은 걸 계속 들어왔다고. 이 프레임 싸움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? 너, 어! 야, 씨! 젠장. 안 돼! 씨!
이거 뭔데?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넌 나 이길 수 없어. 점프할 거니? 그렇다면 뻥치지 마, 임마. 뻥치지 마. <laughs> 넌 할 수 없어. 뭐? 오! <laughs> 손 났어. <laughs> 개웃기네. 약간? 패치가 뭔가 되긴 됐어. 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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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어떡하냐. 약오르지? 그러니까 왜 그랬어, 나한테. 누가 삼한테 하래. 무한도전이다, 자식아. <laughs> 이게 몇 개 하나하나 아름아름 패치하는 것 같아. 뭘 순서로 고르고 있니, 혹시? 친쓰레기. 오! 죽을 뻔했다, 씨. 화다다다다다. 아, 어디, 씨. <laughs> 안 된다니까. 나 일 프레임 초감각은 지금이야! 사이코볼. 아! 우후! 우! 늘 하던 고멘나사이. 점프한다? 그렇지! 우후! 사이코볼. 아! 어! 크게! 아! 크게! 아! 하이! <laughs> 싱겁구만. 금발장. 오, 씨, 깜짝이야. 아! 오, 뭐야? 오! 아, 잠깐만.
오! 오! 아, 저 새끼 봐라. 쌉. <laughs> 안 되네? 어? 어? 아, 저런, 씨. 아, 저 새끼 봐라. 지금이다. 와, 씨. 헐? 아니, 이건 좀. 아. <laughs> 졸라 역겹네, 씨. 이? 고멘나사이. 호이야. 호이야. 점프. 아이! 젠장! 아이, 저런 쌉. 아, 죽여. 아, 저 새끼다. 아. 그지 같은 새끼. 아, 스봉. <laughs> 저 짤사도 아니야, 씨. 아, 이오리 좋아요. 이오리 좋지. 내가 못할 뿐이지. 난 항상 강캐 못하잖아.